밥 먹어. 아빠 오고 있어?
몰라.
뭐 마실래?
짠. 잘 먹을게. 이거 약간 그거 같아. 고기랑 같이 있으니까 나뭇잎 있지?
아, 모리가 자꾸 내 다리 핥아.
그거 머리 하는 거 냄새가 좋은 거야. 일어서 가지고. 응. 이러고 코 벌렁벌렁 거려.
모리, 밥 먹을 때 꼭 그 밑에 와 있어. 좀 비켜줄래? 왜 이래?
안 먹는 것 같은데?
추석 선물로 이거 밤 스프레드 세트를 받아가지고 이거 먹으려고 올리브 식빵을 사왔어요. 올리브 식빵, 올리브가 콕콕. 뭘 해야 되지? 종류가 너무 많은데?
다.
아, 다 똑같은 것 같아. 작은 거를 뜯을까? 치약, 밤잼, 왕치약, 작은 치약. 얘가 제일 편하긴 할 것 같아. 왕치약을 뜯을까?
응.
왜?
약간 느낌이
말하지 마.
<laughs>
잼이라고, 잼. 밤잼. 왜 이렇게 못 자?
잘 짰는데?
못 잤는데. 지금 세수만 하고 골프 레슨을 받으러 가는 중이에요. 완전 잠이 덜 깼는데. 루카스 온라인 수업 하는 것만 확인하고 커피 한 잔 타가지고 바로 나왔어요. 이제 나무들이 색깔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네요. 어우, 졸려. 아침마다 손가락 마디가 아파가지고 어제도 파스 붙이고 잤어요. 운동선수가 되려고 일어나. 샐러드 피자랑 아사이볼 포장했어요. 뜨거워. 지금 막 만들어가지고 뜨거워. 조금 녹았어.
뜨거, 뜨거.
먹어봐.
원래 이거 초록색 끈으로 된 거 쓰고 있었는데 여기가 이렇게 겹쳐져가지고 옷이 자꾸 뜯기는 거예요. 그래서 다른 색깔로 새로 구입을 했어요. 이제 더 이상 이 고리에 옷이 뜯기는 일은 없을 것 같네요. 이만큼 변색이 됐어요. <laughs> 범블비 같죠, 범블비. 이거 사고 제가 남편한테 막 자랑했더니 <laughs> 되게 부러워해가지고 그 모습이 너무 짠해서 <laughs> 동네에서 당근을 해가지고 왔어요. 근데 동생한테 물어봤더니 이런 쨍한 컬러는 별로 인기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사람마다 다 취향이 다르니까 저는 이렇게 컬러가 센 게 좀 예뻐 보여서 이렇게 구입을 해봤어요. 커플인 듯 커플 아닌 듯? 바보같이 제 핸드폰이 아이폰 11인지 10인지도 잘 모르고 <laughs> 케이스를 주문해가지고 교환했어요. 이번엔 맞겠죠? 설마 또 틀리진 않았겠지.
엄청 오래간만에 미용실에 머리를 하러 가는 중이에요. 드디어 루카스 파마를 합니다. 계속 파마해달라고 쫄랐는데 미루고 미루다가 <laughs> 이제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서 미용실에 가고 있어요. 너 나온다. <laughs> 얼굴 잘렸다. <laughs> 저도 머리가 너무 멍멍이 털같이 되고 <laughs> 염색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일단은 먼저 뿌염을 한 이만큼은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저는 염색하고 루카스는 파마하고. <laughs> 다른 애가 되어서 왔어.
엄청 많이 컸어.
가을이니까 가을 색깔로 어둡게는 안 어울리더라고.
밝은 느낌으로.
<laughs>
마.
이렇게 했어.
네.
아이. 이렇게 머리 말릴 때 뒤로 이렇게 말려주세요. 앞머리가 생겼어요. <laughs> 어색해. 새로 깨끗이 염색을 하니까 속이 엄청 시원하네요. 또 예당에 가는 중이에요. 친구가 이럴 거면 그냥 예당에 취직을 하라고 <laughs> 어디 아르바이트 자리라도 구해봐야 되나. 4분기의 시작을 좋아하는 피아니스트의 연주회로. 우아이쿠. 어디다 세워야 할까. 올라가 봅시다. 앞머리를 잘라가지고 제 자신이 너무 낯설어요. 자, 이렇게 가려줄까?
저 이렇게 가려주세요. 이만큼 이렇게.
야, 이거 안 나온 거나 마찬가지잖아.
눈 한 장만 나와볼게요.
짜잔. <laughs> 사인 받았어요. 이렇게 연주자 퇴근길 기다려가지고 실제로 만난 건 <laughs> 처음인 것 같아요. 너무 연예인 본 기분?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출발. 집 나온 지 3시간이 넘었군. 절반 온 건가? 다 왔다. 내려.
오른쪽은 처음 가보는 것 같아.
여기, 여기. 오, 바로 앞에. 따라라라따. 들어오세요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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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방이 좀 작아도 참아. 욕조 있나? 아, 욕조 있다. 커다란 옷장. 큼지막한 소파. 큼지막한 침대에 큼지막한 애. 여전히 예쁜 경치예요. 오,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난다. QR 해야 돼, QR. <laughs>
가기가 기가 기가 기가.
골라봅시다.
온조리.
<laughs>
온조리로 돌아가는.
지난번에 와서 구워주는 사람이 없어서 서운했어.
나 생일인데.
<laughs> 구워줘. 맛있다. 맛있어?
응. 그럼 나 항상 궁금했던 거 있어서 나 검색 좀 해볼게. 손 안 나오는데.
엄청 맛있어 보이는데?
막 빠져.
엄마, 나 하고 싶어.
와인 마셔야 되잖아. 이거 한 병 다 먹으면 안 되겠네. 잘 먹었당. 역시 구워줄 사람을 데리고 오는 게 정답이었어. 아, 배불러. 엄청 추웠잖아, 겨울에, 그치? 와, 그게 벌써 2년 전이야. 겨울에 왔던 게. 또 저 구석탱이로 갔어.
짠. 짠.
맛있네.
아니.
빨리 해줘.
들어오슈.
들어오슈. 입욕제를 안 가져와가지고 이거 소금을 넣을 거예요. 그리고 바디워시인데 이걸 대신 넣으려고요.
너무 달아.
<laughs> 단풍 물들기 시작했네. 갑자기 방문이 고장이 나가지고 이사를 가게 됐어요. 똑같은 <laughs> 방으로 이사. 아, 날씨 좋네. 유럽 온 것 같아. 유럽은 언제 갈 수 있는지요?
하면서
멀티우드가 뭐냐고. 한국말로 뭐냐고. <laughs> 아, 너무 힘들어. 이거 너무 힘들어. 다리 아파.
자동으로 가는 차였으면 좋겠어.
다리 아파.
기차 길은 어디냐? 바닥에 있는 길만 따라가서 가면 되죠. 2분 남았어. 기차길로 가자. 돌진! 기차 1호, 1호, 2호.
저 나무가 너무 예쁘지 않아? 잎사귀가 막 반짝반짝거려. 커피. 아, 예쁘다. 눈부셔.
너무 쌀쌀해.
가자. 이제는 우리가 집으로 갈 시간.
다음에 또 만나요.
언제 와도 참 좋군. 겨울에 또 만나요. 안녕. 집으로. 안 막혀야 될 텐데.